안녕하세요, 잡튜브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제네시스 비에이치 본넷 쇼바 작업해볼 거고요. 트렁크 먼저 열어주겠습니다. 당겨서 열어주시고 손 넣어서 레버 당겨주면 됩니다. 이게 오래돼가지고 유압이 다 빠져서 두면은 툭 하고 떨어져요. 그래서 교환을 해볼 건데 부품은 일단 더블유피씨에 들어가 줍니다. 여기서 아이디가 없으면 회원가입을 해주고요. 아이디가 있으니 로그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접속하셔서 처음 들어오시면 아마 차대번호를 입력해줘야 될 거예요. 저는 미리 등록해줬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서 확인. 여기서 트림에 들어가서 후드 트림 보면 lift hood가 있죠. 누르고 넘어가 줍니다. 전국에 검색을 해보면 여섯 군데밖에 없다고 나오네요. 저는 뭐 이쪽에 전화를 해보니 개선품이 나왔다고 해서 그 품목을 가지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오백육 개 많이 있죠. 이렇게 예를 들어 서울특별시 강서구 이렇게 하면 집 주변 대리점 주소가 나오게 되고요. 이쪽에 한 군데 전화를 하셔서 재고 있는지 물어보시고 가져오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되고, 두 명이서 한 명이 받쳐주면 좋은데 혼자서도 할 수는 있거든요. 들어가서 머리를 받쳐줍니다. 레버를 당기고 뽑아주고, 또 아래쪽도 똑같이. 됐네. 오케이, 다시. 아, 씨발. 뽑아주면 끝. 뽑히죠, 이렇게. 새 부품으로 갈아 껴줍니다. 벌릴 필요 없이 그냥 딱, 딱 넣어주면 끝. 고정 잘 되고 부드럽게 내려가고 부드럽게 올라가죠. 끝.